大家好. 이젠 봄이 온 것 같아요. 春天来了 이렇게 얘기하죠, 중국어는. 그리고 이제 제가 大家好 이렇게 하면은 중국인이 하는 大家好하고는 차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래 외국인이고 그 다음에 왠지 모르게 좀 어색한 게 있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가장 자부심 갖는 게 중국어는 세계 어느 누구도 우리와 같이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 좀 열심히 하고 그렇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복음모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이 수업을 하면서 좀 제, 제 나름대로 이제 주안점을 두는 게 뭐냐면 할 줄 아는 사람한테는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좀 어려운 사람들한테 처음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막막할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어 이렇게 할 때 그냥 우리나라 말 개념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는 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제가 이렇게 공부할 때 좀 어려웠던 사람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 아주 이제 자세하게 좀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근데 지난 시간까지는 그렇게 자세히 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웬만하면 최대한 자세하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 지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기초가 튼튼하면 나중에 성모, 운모, 성조 할 때 좀 편해요. 그래서 그 재차 말씀드리지만 성모, 운모 지난 시간 거 또 연습하시고 또 연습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스터디 그룹에서 하시고, 그래서 그 이제 운모가 이제 여기까지는 좀 그래도 괜찮아요. 복운모에서 그 한국말로 이렇게 정확하게 또렷하게 쓸 수 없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래도 제가 이제 여기 써놓은 거는 거의 비슷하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우선 아가 연습할 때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 그랬죠? 그냥 아가 그냥, 그냥 아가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 뒤 목구멍에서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비음까지도 생각하시면서 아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중국어 하실 때 우리가 한국말 하는 것보다는 한 옥타브 높여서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이 아 할 때 그냥 창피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렇게 해도 하셔가지고 <laughs> 연습을 좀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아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서 목젖이 보이도록 이렇게 하셔야 돼요. 중국어 그렇게 해주면 잘 돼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소리 내지 말고도 연습해 보시고, 그다음에 소리 크게 내고도 연습하고. 근데 대체적으로 소리를 좀 크게 내시고 연습을 하셔야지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아에다가 이게 아 이잖아요, 그죠? 그냥 아 아, 이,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아, 이, 그럼 소리 내지 마시고 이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하세요.
이거를 빠르게 아이 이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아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부터 아, 이, 아, 이 그러면서 하고, 그다음에 아이, 아이 그래서 이걸 빨리 움직이는 걸 연습하시면 돼요. 아이, 아이 이거는 아와 이가 거의 비슷하게 아이, 근데 아 쪽에 약간 강세가 있어요. 아이, 아이 이렇게 해보세요. 소리 내지 말고. 왜냐면 입 모양이 중요하니까 소리 내어서 아이, 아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 아, 오 하잖아요. 그러면 아하고 오가 발음됐으니까 결합됐으니까 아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오 소리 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입 모양을 자꾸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돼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오, 아오, 아오. 이거는 그 비율이 거의 비슷해요. 아오, 아오, 아오. 그럼 앞에 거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이, 아이, 아이 할 때 여기 아의 강세가 좀 붙었거든요. 아오, 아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아, 음, 그러니까 안, 이거는 그냥 안이에요. 안, 그 대신 이 아가 이쪽에서 나야 되겠죠? 안, 소리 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안, 안. 요거는 이제 연습할 때는 안으로 하는데 나중에 이제 E, A, N하고 이렇게 구분될 때는 N으로 발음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선 여러분들은 여기에다 안이라고 연습하시면 돼요. 이 발음하는 거에 이게 니은 발음, 비음이에요. 이게 N이 들어가면 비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 울린다고 생각하게, 비음이 여기 울린다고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안 해보세요. 안, 우리는 비음이 없기 때문에 이거 연습이 좀 필요해요. 안, 안 이렇게 할 때 좋은 방법이 뭐냐면 볼펜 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소리 내지 말고 안 소리 내고 소리 안 내고 그 다음에 입 모양 이렇게 이거 연습하시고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안, 그 다음에는 뭐예요?
앙, 이거는 비음이 확실하게 나죠. 여러분도 아마 확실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안에, 목 안쪽에서 아 자체가 이 안에서 나니까 앙 해보세요. 앙, 앙, 앙. 그래가지고 이게 그 이제 중국어 발음 많이 하시게 되면 이 목 안에서 나는 발음이 많아요. 중국에 이 앙 발음도 많기 때문에 앙, 앙. 우리 강원도 할 때 강은 지양인데 지양, 지양, 지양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앙 소리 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소리 내고 앙 이게 할 때 이 목젖이 보일 정도로 입 크게 벌리시고 앙 하면서 이게 코 비음이 울려야지 돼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앙, 앙 자기가 이게 이렇게 느껴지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거울 보고 자기 입 모양이 좀 어떻게 되나 좀 보시고 하시면 돼요. 앙, 앙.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이, 아오, 안, 앙. 여기까지는 되셨죠? 다시 한번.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되시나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이, 아오, 안, 앙, 앙, 앙 했을 때는 이 목젖을 이 위에다 이렇게 딱 붙여서 비음 나게 한번 해보세요. 앙, 아니면 일부러라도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보세요. 이 목젖을 이 목구멍 막으면서 앙, 앙, 이거는 백 퍼센트 이 비음이 나야지 돼요. 앙, 안, 같은 비음이지만 안은 좀 약간이지만 앙은 좀 세게 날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하시면 될 거예요. 이 될 때까지 연습하셔요. 앙, 안, 아오, 아이, 아이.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 할게요. 오는 아까 뭐라 그랬죠? 오 했는데 오 발음도 많이 나고 오 발음도 많이 나는데 아까처럼 에이오하고 발음하니까 에이 아오가 아니라 아오 한 것처럼 그 단독으로 할 때는 오라고 하지만 다 성모하고 결합돼서 발음할 때는 그냥 오 발음이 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오, 그래서 오라고 했다 해서 틀리는 건 아닌데 이게 시대가 변하면서 언어도 조금씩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로 많이 하는데 오, 오, 오는 아니고 오, 으, 어, 어, 오, 어 발음인데 그러니까 그냥 하실 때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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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입을 약간만 이렇게, 이렇게 크게 해주시면 돼요. 오, 오, 오.
그 다음에 이거 발음 우라 그랬잖아요. 우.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 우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는 거의 그 발음이 나요. 오, 오, 오. 소리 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소리 안 내고 할 때 자기 이 턱이나 턱 관절이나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보세요. 오, 오, 오 이렇게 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엔지는 이건 이제 비음이라 그랬죠? 옹. 근데 이게 옹도 아니고 엉도 아니고 중간 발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거 어떻게 써내야지 될까요? 자기가, 자기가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게 자기 나름대로 한, 한글을 새로 만들어서 적어 놓으셔야지 돼요. 엉, 엉. 근데 엉, 엉처럼도 약간 발음이 나오는데 옹으로 한번 해보세요. 옹. 그래서 비음. 옹, 옹. 그러면 오늘 공부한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아 할 때는 발음 크게 내서 하라 그랬죠? 오 할 때는 오 이렇게 하라 그랬죠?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아이, 아오, 안, 엉, 오, 오, 옹. 이거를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하냐면 <laughs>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연습하는 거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일주일씩 열흘씩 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자꾸 유튜브 자꾸 자꾸 들어가서 보시면서 이게 내 몸에 익혀져서 내가 이제 스스로 낼 때까지. 그리고 여러분 녹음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스터디 그룹 꼭 한 세네 명, 다섯 명까지 하셔서 스터디 그룹에서 서로 이렇게 아, 저 사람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이제 자기도 교정 받으면서 또 상대방도 교정해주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중국어 공부의 비결은 뭐냐면 천천히, 꾸준히, 오래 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아까 이, 이거 이제 도표 보여드린 것처럼 아 발음은 여기서 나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발음은 여기서 나고, 그 다음에 오 발음은 이 입술 끝에 여기서 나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 가지고 움직이는, 그래서 이 구강구조표는 성모에도 중요하지만, 음, 음모에도 아주 중요하니까 이 구강구조표 발음 나는 위치는 좀 외워두세요. 근데 이게 한 번에 외워질까요? 안 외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돌려보시고 또 연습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거, 지난 시간에 한 아, 오, 으, 이, 우, 유, 특히 유, 유 발음, 유, 유, 위, 위, 이 발음 중요하죠. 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위, 위 이렇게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보고 뭐 연습 되셨죠? 이렇게 꼭 연습하시고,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의하는 것도 다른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요즘은 또 중국인도 많이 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한국인이 하는 거랑 중국인이 하는 거랑 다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아마 저처럼 이중 언어 하는 사람이 이렇게 설명해주고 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시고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